안녕하세요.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 속에 방부제가 숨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우리 식탁을 위협하는 방부제, 폭탄 음식 다섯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하트를 두 번 두드리고 내용을 확인하세요. 첫 번째, 햄과 소시지입니다. 아질산나트륨이 듬뿍 들어있어 색을 유지하고 부패를 막지만 과다 섭취는 좋지 않겠죠. 두 번째는 식빵과 케이크입니다. 곰팡이 방지를 위해 소르빈산칼륨이 첨가되는데 장기 보관 제품일수록 많으니 주의하세요. 세 번째는 과자와 스낵류입니다. 비에이치티, 비에이치에이 같은 성분이 기름 산패를 막지만 건강에는 해로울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는 탄산음료와 에너지 음료입니다. 안식향산나트륨이 들어있어 위 점막을 자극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통조림 식품입니다. 벤조산나트륨, 아황산나트륨 등으로 유통기한을 늘리지만 역시 과다 섭취는 피해야 합니다. 가공식품 대신 신선한 식품 위주로 섭취하고 제품 구매 시 첨가물 표시를 꼼꼼히 확인하는 습관을 들여 건강을 지키세요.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.